여기다. 아, 저 마법 면역, 씨. 넌 꺼져, 씨. 와요, 오벨입니다. 이번에 해볼 챔피언은 바로 빙결 베이가인데요. 현재 유럽 프로들이 서포터로 시작해서 미드에까지 넘어와 빙결 베이가를 사용하고 있는데요. 승률은 굉장히 떨어지지만 그래도 많이 쓰는 이유가 있을 것 같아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룬은 이렇게 들어주었고요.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.
プリプリ。すごくでっかい。ギガプリ。
상대는 미드 카서스네요. 아무래도 카서스 궁극기가 약간이나마 너프를 당했기 때문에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시작템은 도란링 아니면은 부패 스타트입니다. 해외 프로들도 어쨌든 빙결을 들 뿐인 거지 다른 룬은 취향에 따라서 모든 룬들이 다 바뀌기 때문에 다르게 아무거나 들어주시면 됩니다. 스택 굉장히 꿀 뽑았기 때문에 좋다. 빙결 베이가여도 평타로 빙결을 걸거나 그런 거는 굳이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. 어, 세다. 어, 세다. 큰일 났다. 어, 큰일 났다. 다, 이거 다, 다 피해야 돼. 와, 다 피해야 돼. 와, 큰일 났다. 와, 큰일 났다. 다, 다 피해야 돼. <laughs> 뭐야. 숙련도 십사만 점 카서스 평타로 솔킬. 어차피 첫 귀환 전에 천삼백 원을 모아가야 되는데 굉장히 꿀 빨았죠? 어, 또 이러네. 어, 또 이러네. 됐다. 근데 저 이 스킬이 빠져서 호응은 제대로 못해요. 평타. 아, 나이스! 와, 정글 차이 미쳤다. 이러면은 집에 안 가고 천삼백 원 여유롭게 모아갈 것 같은데요? 첫 템은 바로 양피지 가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이렇게 육 렙만 천천히 찍으면은 일단 아무래도 여유로워질 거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이것만 어떻게든 잘 커버치면 되는데. 살았다. 이건 살았다. 피 깎이지 말고 그냥 풀 쓸까? 그렇지. 아, 나이스! <laughs> 딜교 좋았다. 큐스로 한 번 더 다가올 때쯤에 이 스킬. 나이스! 이렇게 깔끔하게 솔킬 내주시면 됩니다. 기존 베이가 쓰시는 분들도 마나 관리가 평소보다 좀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. 마순팔이 없기 때문에. 그리고 스킬 트리는 어차피 빙결이기 때문에 큐더블유이 순서로 마스터 해주시면 됩니다. 이거 아무무한테만 갱 안 당해주면은
They ask you how you are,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're fine.
어, 딜 좋아. 달달해요. 어, 아트록스 잡으러 가야 되겠다. 아트록스님 어디로 도망가실 거예요? 빙결! 아, 빙결이에요. 빙결이었어요. <laughs> 절대 도망 못 간다 나한테선. 근데 개인적으로 빙결베이가 mana가 너무 딸리는 것 같아요. 제, 제 생각엔. 와, 딜 미쳤다 진짜. 와, 진짜 세다 렉사이. 와, 미쳤다 딜. 일단 이번 판 무난하게 빙결베이가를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. 왔다 카서스. 호도도도도도 뽕! <laughs> <laughs> 뚜벅이는 절대 도망 못 갑니다. 아, 너무 재밌다. 근데 빙결 베이가. 바로 그 다음 템으로는 쌍둥이 그림자 가주시면 됩니다. 이거 바로 쌍둥이 그림자 미리 보내놓고, 이러면 아트록스 당연히 도망 못 갑니다. 뚜벅이라서 궁 쓰고 도망가야 될걸. 한, 한 번 더. 아, 깨비. 억지로. 아, 아깝다. 근데 이거 잡은 것 같은데요? 잡았다 이거. 어! 말도 안 돼! 이거를 킬을 못 먹다니. 사실 정글 베이가였던 거임. 아, 깨비. 바로 W. 안 돼! 느려져봐. 일단 쟤 잡고 얘 따라간 준 다음에 바로 궁! 됐다! 어, 스킬 샷 별로여가지고 걱정 많이 했는데 다행히 다 잡았습니다. 개인적으로 이 빙결 베이가는 어느정도 베이가를 써보신 분들이 쓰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바로 늦춰주고 E 깔고 더블유 큐 궁 잡았다 이거. 아! 아! 잠깐만요. 아! 잠깐만요. 아, 잠깐만요. 아, 잠깐만요. 아, 살았다. 와, 살았다. 씨. 아트록스 뭐야? 아, 도망가!
Nope.
아!
Nope.
아!
Nope.
으아! 으아, 도망가! <laughs> 개재밌네.
Nope.
으아, 도망가! 으아! 그렇지! <laughs> 빙결베이가한테서 절대 도망 못 간다고 말했지. 너네 절대 도망.
Nope.
아! 아, 제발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제발. 아, 눈물 데미지 왜 이렇게 쌤. 브라움도 절대 도망 못 간다. 모르가나한테선. 아, 모르가나 킬 나이스. 어? 이제 어느정도 밸런스도 적당히 조절된 것 같으니까 제대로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강타보다 내 W가 세길 빌면서, 와, 나이스! 먹었다! <laughs> 뭐야? 그렇지, 이거지. 길티 길티. 이거를 과감하게 들어간 다음에, 아, 너무 느려. 초초초초초초 W. 와. 아, 내가 맞지 말아야 되는데. 하나 잡았다. 어, 살았다. 죽었다. 여기다. 아, 저 마법 면역, 씨. 넌 꺼져, 씨. 어디 원딜이 베이가한테 까불고 있어. 두 방이면 죽으면서. 아, 얘네 뭐야, 짜증나게. 뒤질래? 더 와봐, 더 와봐. 야, 더 와봐. 야, 더 와봐. 야, 더 와봐. 야, 더 와보라고. 더 와봐.
아! <laughs> 캬꿀잼! 절대로 안 죽습니다. 아, 죽을 뻔했네, 씨. 넘어와, 제발. 느려져라, 이놈. 어, 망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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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했다. 맞으면 죽는다. 저거 맞으면 죽어요. 근데 뭐라도 하나. 어! 도망가자. 아, <laughs> 악의 구렁텅이다. 악의 구렁텅이다. 으아, 죽었다. 안돼. 어, 살았다. <laughs> 와, 뭐야. 살아버렸네요. 집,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못하는데도 이 정도 케이디에이. 그 다음 템은 바로 심연의 가면 가져도록 하겠습니다. 아트록스 모르가나 생각하면은 모렐로가 최고의 판단. 개인적으로 지금 첫 판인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면은 나쁘진 않지만 솔직히 좋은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개인적으로. 아, 풀 뭐야. 얘 왜 자꾸 따라옴? 님 왜 그럼 저한테. 아, 님 자꾸 왜 그럼. 아무무님 자꾸 저한테 왜 그럼. 그만 가셈. 아, 죽고 싶으셈? 또 제가 베이가가 또 이런 거 잘 먹죠. 와, 베이가 딜 봄? 미친 거 아님 저거? 느려져라! 그렇지, 한 번 더 느려주고. 아, 궁, 아, 아, 궁, 아, 가고일. 한 번 더 airborne. 그렇지. W로 원콤. 살짝 빠졌다가 쭉 빠졌다가 잡았다. 깔끔. 미쳤다 진짜. 와, 실력이 부족해도 괜찮습니다. 어차피 이렇게 가능해요. 저저저저저저. <laughs> Quadra kill. 일단 늦춰주고, 이거 뒤늦게 먹어도 pentakill 될 거예요. 인정. 한 번만 airborne. 제발 airborne. 무조건 airborne해. 안돼. 아, pentakill 못했어. 이 실력으로 pentakill이 되는 게 더 이상하지, 씨. 원콤? 아, 깨비. 원콤 냈으면 좋았는데 탱베이가라서, 탱 아무무라서 원콤은 못 냈지만 평타. W 제발. 제발 얘만 잡아. Q! 그렇지! 나이스! 몇 킬을 먹고 죽은 거야? 미친 거 아니야 진짜? 칠백 원 현상금을 줬는데도 불구하고 칠백 원이 더 있습니다. 이건 솔직히 빙결 좋은 거 맞나? S 플러스에 이십일 킬 오 데스 십오 어시. 딜량은 압도적으로 일 등이네요. 한 딜량 이 등 루시안과 두 배 차이. 지금 이 빙결 베이가가 해외 프로 선수들이 서포터에서 많이 사용하던 룬이었는데 최근에는 미드에서 굉장히 많이 쓴다고 알고 있습니다. 하지만 승률이 저조한 걸 보고 찍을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왜 저조한지 살짝 이해는 됐습니다. 하지만 프로 선수와 챌린저들이 쓸 정도라면 분명히 제가 못 보여드렸을 뿐 좋은 점이 있을 겁니다. 일단 지금까지 빙결 베이가였습니다.